열네 살의 여름. 베치 바이어스는 미국 작가이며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 글을 쓰기 시작했다. 각종 어린이 문학상을 많이 받았으며 열네 살의 여름으로 뉴베리상을 받았다. 작품으로는 검은 여우, 밤에 수영하는 아이들, 엘피의 다락방 등이 있다. 줄거리. 올 여름 사라는 무엇 하나 분명한 것이 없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사라의 생활은 물 흐르듯 평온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의 십사 년이 한결같이 느껴졌다. 언니를 샘낸 적은 한 번도 없었고 고모를 주책스럽다고 여긴 적도 없었다. 윌리 고모는 육 년 전 엄마가 돌아가신 뒤부터 사라네 남매들을 돌봐주고 있었다. 동생을 동정하지도 않았다. 그런데 모든 것이 변해버렸다. 사라의 마음은 불만으로 가득 찼다. 자기 자신과 자기 생활과 식구들에 대해 화가 나고 다시는 어느 무엇에도 만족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 자신이 하찮게 느껴져. 난 귀엽게 생기지도 않았고 예쁘지도 않아. 춤도 못 추지, 똑똑하지도 않지, 인기도 없어. 난 아무것도 아니라고. 난 만날 찰리를 데리고 다녀야 해. 낮에는 찰리를 돌봐야 하고 밤에는 언니를 상대해줘야 하고 이 집에서 나만의 공간이라고는 서랍장 하나밖에 없어. 찰리는 세 살 때 열병을 잇따라 두 번이나 앓은 적이 있었다. 그 때문에 목숨을 잃을 뻔했고 결국 뇌가 크게 다치고 말았다. 지적 장애인이다. 사라는 찰리의 손을 잡고 고니를 보러 호수에 가는 길에 메린의 집에 들렸다. 찰리는 현관 앞에서 시계를 들여다보았다. 찰리에게 손목시계는 큰 기쁨이었다. 시도 분도 알아보지 못하지만 소리를 듣는 것과 돌아가는 작은 바늘을 보는 걸 좋아했다. 저기 고니들이야. 여섯 마리가 똑같은 각도로 몸을 굽히고 고요히 물 위에 떠있다. 찰리는 호수 저편으로 가버린 고니들을 지켜보면서 꼼짝 않고 앉아 있었다. 찰리, 한 달 후면 올 여름도 끝이야. 그럼 난 정말 기쁠 거야. 사라는 갑자기 난데없는 눈물이 왈칵 솟아올라 고니들이 하얀 동그라미로 뿌옇게 흐려졌다. 그날 밤 찰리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에 누워서 발로 벽을 차고 있었다. 하룻밤도 쉽게 잠드는 법이 없었다. 특히나 오늘은 잠옷 단추가 하나 떨어져 나간 통에 불안해서 도저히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새벽 한 시, 찰리는 벌써 세 시간째 누워 있었다. 침대를 빠져나와 창문 앞으로 다가갔다. 옆집 하얀 고양이가 후다닥 달아나는 게 보였는데 찰리는 고니들이 자기를 찾아 창밖에 와 있다는 생각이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다. 찰리는 빗장을 열고 현관으로 나왔다. 계단에서 쭈그리고 앉아 고니들을 기다렸지만 나타나지 않았다. 찰리는 천천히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다.
메리네 집도 지나고 공터를 가로질러 숲속으로 들어갔다. 찰리는 곧 벌목장이 나타나고 호수가 펼쳐지면서 고니들을 보게 될 거라고 굳게 믿었다. 하지만 길이 점점 험해졌다. 찰리는 고니만 생각하면서 계속 앞으로 걸어갔다. 뭔가 잘못된 것이 틀림없었다. 호수가 사라진 것이다. 찰리는 산비탈을 오르기 시작했다. 개들이 짖는 소리가 사방에서 들렸다. 찰리는 처음에는 한 방향으로만 달렸지만 곧 이쪽으로 달리다가 저쪽으로 달리다가 하면서 마치 미로에 빠진 짐승처럼 허둥거렸다. 찰리는 개들이 자기를 덮친 줄 알고 나무 덤불을 마구 휘둘렀다. 너무 무서워서 살갗이 찢어지는 것조차 느끼지 못했다. 찰리는 무작정 달렸다. 철조망에 부딪혀 가슴에 날카로운 상처가 나 있었다. 철조망 옆으로 나 있는 산길을 올라갔다. 슬리퍼 한 짝을 잃어버렸다. 찰리는 걸음을 멈추고 나무 아래 가만히 서서 주위를 둘러보았다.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었다. 고모, 찰리가 방에 없어요. 마당에도 없고 아무데도 없어요. 찰리 혼자서 집을 나가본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찰리가 있을 만한 곳은 생각나지 않았다. 사라는 집 주위를 돌아가 불현듯 고니가 떠올랐다. 고모, 찰리가 고니를 보러 호수로 내려간 게 틀림없어요. 사라는 호수로 가는 길에 메리를 만나 함께 뛰어갔다. 어제 바로 여기 앉아 있었는데 찰리, 찰리, 찰리한테 무슨 일이 생겼나 봐. 윌리 고모는 경찰에 신고를 했다. 애가 없어졌어요. 남자애예요. 열 살이고요. 찰리 고프리. 세 살 때 뇌에 손상을 입은 애예요. 사라와 메리는 고모가 늘어놓는 갖가지 불행한 예들을 그저 가만히 듣고만 있었다. 윌리 고모는 아빠에게 전화를 걸었다. 사라는 아빠는 안 온다니까요. 라고 속삭였다. 난 내 아빠를 잘 알아. 찰리가 없어졌다는 소리를 들으면 내 아빤. 사라는 찰리가 병을 앓으면서부터 아빠가 멀어지기 시작했다고 생각했다. 사라와 메리는 호수로 가서 집들 뒤로 뻗어있는 산에 올라가 보기로 했다. 조가 사라에게 도와줄 일이 없는지 물었다. 사라는 찰리의 시계를 훔친 사람의 도움 따윈 필요 없어. 사라는 메리의 얘기를 듣고 나서야 조가 훔친 게 아니란 걸 알게 되었다. 조는 사라의 말에도 아랑곳 없이 사라를 따라왔다. 조가 물었다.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사라가 말했다. 내 생각에 찰리가 숲속으로 올라간 것 같아. 아마 고니를 찾아가다가 길을 잃었을 거야. 조는 찰리가 숲속에 있다면 나도 같이 찾아볼게. 거긴 누구 못지않게 잘 알아. 조는 목장 철조망 쪽에서 찰리의 슬리퍼 한쪽을 발견했다. 메리는 수색대 사람들에게 철조망 근처에서 슬리퍼를 찾았다고 전해주러 내려갔다. 그리고 메리는 오늘 밤 베니 호프만 파티에 초대를 받았고 준비를 해야 했다. 조와 사라는 풀숲을 헤치며 걷기 시작했다. 사라가 말했다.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 내가 너무 성급했어. 그게 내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야. 조가 답했다. 아마 내가 좀 더 심할 거다. 선생님한테 이중 경고를 받은 적도 있어.
찰리가 새벽 안개를 뚫으며 걸어 들어간 곳은 숲속의 가파른 골짜기였다. 찰리는 온몸이 상처투성이었고 지칠 대로 지쳐 이제 남은 것은 절망뿐이었다. 찰리는 몸을 굽혀 시계를 내려다보았다. 처음으로 시계 바늘이 움직이지 않는 것을 알아차렸다. 믿어지지 않는 일이었다. 시계를 마구 흔들고 태엽 감는 꼭지를 손으로 쥐고 잡아당겨 보았다. 점점 세게 잡아당기는 바람에 꼭지가 그만 빠져버려 나뭇잎들 사이로 영영 사라지고 말았다. 찰리는 고함을 지르며 울기 시작했고 나뭇잎들을 닥치는 대로 마구 할퀴어댔다. 찰리, 찰리! 사라와 조는 잠시도 쉬지 않고 걸어 숲속 깊숙이 들어와 있었다. 다리가 덜덜 떨리기 시작했다. 산봉우리를 향하는 사라의 발걸음이 점점 더 느려졌다. 찰리, 찰리! 곁에 서 있던 조도 함께 소리쳤다. 사라가 말했다. 난 절대 저기까지 못 올라갈 것 같아. 올라갈 수 있어. 이제 거의 다 왔어. 마침내 꼭대기에 올라온 사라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눈앞에 골짜기 전체가 펼쳐졌다. 사라는 이제껏 한 번도 이런 광경을 상상해 본 적이 없었다. 검푸른 숲의 광활함 속에 도시가 새끼손가락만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 찰리, 찰리, 찰리. 사라와 조는 계속해서 외쳤다. 사라는 생각했다. 올 여름엔 별것도 아닌 일로 수백 번이나 울어놓고선 발이 크다고 울고 비쩍 마른 다리 때문에 울고 코가 못생겼다고 울고 심지어 멍텅구리 운동화 때문에도 울었잖아. 그런데 정말 슬픈 일이 생기니까 눈물이 남아있지 않아. 잠깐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았는데? 찰리, 빨리 대답해. 사라가 멈칫했다. 찢어질 듯 높은 찰리의 길고 긴 울부짖음. 반복적으로 들려왔다. 소리는 산 아래 좁은 골짜기 쪽에서 들려왔다. 사라는 기쁜 나머지 제자리에서 펄쩍펄쩍 뛰었다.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앉아 언덕을 후루룩 미끄러져 내려갔다. 엄청난 속도로 산을 내려갔다. 심장이 멎는 듯했다. 찰리의 얼굴은 눈물과 먼지로 얼룩져 있었다. 얼굴을 들고 두 팔을 치켜든 채 눈을 꼭 감고 있는 힘껏 고함을 지르고 있었다. 이제 괜찮아 찰리. 내가 여기 있잖아. 이제 집에 가자. 사라는 찰리를 안았다. 그제야 뜨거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자기가 울고 있는 것도 몰랐다. 찰리가 갑자기 멈춰서더니 팔을 들어 올려 멈춰버린 시계를 가리켰다. 조가 소리쳤다. 찰리, 내 시계 고칠 때까지 내 시계라도 찰래? 조가 자기 시계를 채워주자 비로소 찰리는 발을 떼었다. 셋은 오랫동안 숲속을 걸었다. 사라는 자기 기분이 갑자기 왜 그렇게 좋아졌는지 알 수가 없었다. 수수께끼 같은 일이었다. 하루 전만 해도 사라의 기분은 그야말로 바닥이었다. 모든 것들로부터 멀리 도망쳐버리고 싶었다. 그런데 이제 더 이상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다. 수색대원 아저씨를 만나 찰리를 찾았다고 외쳤다. 입에서 입을 통해 찾았다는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다.
사라가 찰리를 찾았대. 찰리는 다치지 않았대. 찰리가 윌리 고모의 품에 안겼다. 윌리 고모는 찰리를 꼭 껴안고 눈물을 흘렸다. 사라는 목장의 낡은 오두막 옆에 서서 고니들이 산 너머로 사라지는 걸 바라보았다. 조가 사라를 쫓아왔다. 나랑 베니 호프만 파티에 가지 않을래? 사라는 순간 자기가 뭔가를 잘못 들었다고 생각했다. 좋아, 갈게. 전화벨이 울렸고 아빠였다. 골짜기에서 찾았어요. 다친 데 별로 없어요. 못 찾았으면 오늘 밤 집에 갈 작정이었다. 다 잘됐다니 난 주말에 가마. 갑자기 사라는 삶이란 높낮이가 다른 계단이 길게 펼쳐져 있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지금 막 큰 계단을 하나 올라선 자기 자신을 보았다. 작지만 오르기 힘든 계단 위에 서 있는 찰리의 모습이 보였다. 아빠도 계단 하나를 차지한 채 앉아 있었다. 아빠는 계단에 앉아 더 이상 올라오려고 하지 않고 있었다. 사라는 자기가 아는 사람들이 눈부시도록 하얀 계단 위에 서 있는 것을 보았다. 사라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 파티에 갈 준비를 하기 시작했다. 의미를 찾는 질문, 삶이 무엇일까? 사라의 마음은 불만으로 가득 차 있으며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었다. 사라는 당장이라도 소리를 지르고 걷어차고 뛰어올라 커튼을 찢어내리고 침대보를 갈기갈기 찢고 싶은 기분이 들었다. 동생 찰리는 지적 장애를 갖고 있다. 사라는 잃어버린 찰리를 되찾고 나서 삶이란 높낮이가 다른 계단이 길게 펼쳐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계단 위에 서 있는 자기 자신을 보았다. 막 그늘에서 빠져나오는 큰 계단을 하나 올라선 참이었다. 계단을 더 이상 올라오려 하지 않고 있는 아빠의 계단도 보았다. 저마다 자신의 계단이 있고 자신의 노력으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간다. 사라가 보는 삶의 태도는 희망적이다. 주체적이고 성장을 지향한다. 스스로의 힘으로 한 고비를 넘어서면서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한다. 이런 세계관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라면 좌절과 절망의 늪에 빠지지 않는다. 건설적인 가치관을 쌓는 방법은 다양하다. 종교의 힘으로 긍정적인 세계관을 가질 수 있고 분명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현실을 타개해 나갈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희망을 배울 수 있다. 하지만 되풀이되는 불만과 짜증, 날팍한 재미, 의미 없이 보낸 하루하루에서 희망을 찾기는 어렵다. 삶의 의미에 대해 생각하는 것, 그리고 내가 보낸 시간들을 검토하는 것에서 자신의 희망을 만들 수 있다. 정확히 읽기. 책에 있는 사실을 찾아보세요. 사라는 인생이 마치 커다란 만화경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느낀 이유는 무엇인가요? 길을 잃은 찰리에게 가장 견디기 어렵게 한 것은 무엇인가요?
사라는 삶이란 높낮이가 다른 계단이 길게 펼쳐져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과 찰리와 아빠의 계단은 어떻게 다르다고 생각했나요? 깊이 읽기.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열네 살 사라는 이유 없이 금세 우울해졌습니다. 정말 이유가 없나요? 여러분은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사라는 자신이 지금 막 그늘에서 빠져나오는 큰 계단을 하나 올라섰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라는 삶은 하늘로 올라가는 계단과 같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은 삶을 무엇과 비유하고 싶나요? 의미를 찾는 질문, 외모와 하찮은 존재. 사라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외모다 라는 주제로 글짓기를 해서 낸 적이 있었다. 선생님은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사람 중엔 참 똑똑하고 친절하고 영리한 사람들도 있다고 설교했지만 사라는 동의할 수 없다. 사라는 자신이 귀엽게 생기지도 않았고 예쁘지도 않다고 불평한다. 파티에 초대되는 건 모델같이 생긴 여자애들이었다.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한 이유를 외모에서 찾았다. 조는 사라로부터 도둑으로 오해를 받지만 사라를 도와 찰리를 함께 찾아 나섰다. 사라는 조가 나랑 베니 호프만 파티에 가지 않을래? 란 말에 순간 자기가 잘못 들었다고 생각했다. 억지로 곤히 생각까지 하다가 대답했다. 좋아, 갈게. 사라는 자신의 외모 때문에 파티에 초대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외모란 자신의 주장을 더 이상 고집부리지 않을 것이다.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는 것 역시 깨달았을 것이다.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어린이들도 다른 사람들의 인정과 자신의 외모에 대해 관심과 고민이 많다. 다른 이들로부터 인정받는 것의 의미를 생각하고 외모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본다. 정확히 읽기, 책에 있는 사실을 찾아보세요. 사라는 왜 가장 중요한 것은 외모라고 주장했나요? 사라가 스스로 아무것도 아닌 하찮은 존재라고 생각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깊이 읽기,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사라는 자신이 귀엽게 생기지도 않았고 예쁘지도 않다고 불평했습니다. 모델같이 생긴 여자아이들이 파티에 초대되는 것과 관련이 있나요? 사라는 자신이 예쁘기를 더 원할까요? 파티에 초대되는 것을 더 원할까요? 사람들이 스스로 중요한 존재라고 믿기 위해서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베치 바이어스의 이야기는 잔잔한 감동을 안겨준다. 사라는 모든 것에 불만과 짜증이 났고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었다. 그렇지만 사라는 삶이 무엇인지 스스로 의미를 발견했다. 많은 어린이들이 사춘기나 중이병 같은 혼란기를 겪으며 성장한다. 더 나은 성장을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생각을 돕는다.